내 마음속에 온전히 주님만 모셔놓고 나의 정성을 다하여 주를 섬기리. 기쁘나 슬플 때나 기쁘나 슬프나 오직 나만 주님께 한평생 주만 모시고 찬송하며
성도 여러분, 1월 2일 화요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새로운 날, 귀한 아침, 참으로 복된 하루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그 능력이 강하게 하심이 우리의 심령 가운데, 우리 모두 가운데 충만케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여러분, 누가복음 2장 8절에는 주님이 나시던 때의 그 탄생의 모습이 그려져 있습니다. 누가는 우리가 아는 것처럼 의원이었죠. 바로 이 의사의 눈으로 살핀 그 예수님 출생의 그 모습, 그 신비를 우리에게 기록하면서 2장 8절 그 지경에 그때에 목자들이 밖에서 밤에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저희를 두루 비침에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 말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라. 오늘날 다윗의 동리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아멘. 큰 기쁨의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여러분, 예수님께서, 그리스도께서 태어나셔서 어떤 행동, 사역 또는 교훈, 그런 말씀들을, 권세 있는 말씀들을 베푸기도 전에, 그리고 우리의 죄를 짊어지시고 사망의 문제를 해결하시고 십자가를 지시기도 전에 주님이 태어나셨다라는 그 사건 한 가지만을 놓고 천사들은 이미 기쁜 소식이라, 복된 소식, 복음이라고 공포하고 있습니다. 네, 복음이란 무엇입니까? 너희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바로 구주가 나셨다라는 것입니다. Christ is born, 왕이 나셨다, 나를 위해서 오셨다, 구원주가 오셨다라는 것이 복음이라는 것입니다. 오늘날 다윗의 동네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다. 여러분, 13절에 보면 모든 찬송 속에 홀연히 허다한 천군이 그 천사와 함께 있어 하나님을 찬송하여 가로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 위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이요 우리에게는 평화로다. 여러분, 종종 복음이 무슨 교훈이나 가르침으로 그렇게 사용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복음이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이 죄의 비참함, 사망의 늪에 빠져있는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것입니다. 그것이 기쁜 소식입니다. 그것이 복된 소식입니다. 여러분, 누가복음 기자는 계속해서 예루살렘에 시몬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의롭고 경건한 사람이라. 그래서 이스라엘 위로를 기다렸으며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저가 주와 그리스도 구세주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리라 하는 성령의 지시를 감동을 마음에 받았는데 어느 날 성전에 들어갈 때에 마침 예수님의 육신의 부모들이 율법의 전례대로 행하고자 하여 아기 예수를 데리고 올 때에 그때 시므온이 그 아기를 감격스럽게 안고 하나님을 찬송하여 가로되 주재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종을 편히 놓아주신도다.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이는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이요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이다. 아니, 아기 예수, 아기 예수. 여러분, 그 예수님을 보고 벌써 하나님의 구원을 보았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우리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기로 약속하신 것이 모두 성취된 것을 이제 시므온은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찬송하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 믿는 것, 신앙생활을 하는 것, 바로 나의 또는 우리의 어떤 반응, 감격, 그 이전에 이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대속물로 이 땅에 보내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이죠. 하나님의 복음이죠. 그리고 마침내 그분을 십자가에 못 박은 것입니다. 예언된 대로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기를 원하셨습니다. 나를 살리려 그분을 죽이신 것입니다. 여러분, 복음, 이 기독교 신앙의 핵심이 무엇입니까? 그러므로 하나님은 나를 불쌍히 여기셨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보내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모든 복음, 신앙, 구원에 관한 이야기를 나눌 때는 하나님과 그 예수 그리스도 성자 하나님에 관한 문제이지 우리의 문제는 사실 어떤 의미에서 일차적인 것이 아니고 물론 우리가 믿어야 합니다. 반드시 Christ died 그리고 for me가 연결된, 나를 위해 죽으셨다는 것이 연결되어 있지만, 그러나 그것도 결과론적일 뿐인 것입니다. 요한복음 6장 37절에 예수님께서 아버지께서 내게 주시는 자는 다 내게로 올 것이요 내게 오는 자는 내가 결코 내어쫓지 아니하리라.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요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니라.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바로 하나님 아버지께서 구원하시기를, 살리시기를 기뻐하시는 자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건지시기 위해서, 값주고 사시기 위해서, 저들을 위해서 대속물이 되기 위해서 오신 것입니다. Redeemer, 구주가 되기 위해서. 그래서 ransom, 값을 치르시죠. 그 값을 치르셔서 그 결과가 바로 구원인 것입니다. 대속의 값을 치른 것이죠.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내가 이 사람들을 구원하려고 하니 이 사람들의 죄값을 내가 치루어다오 라고 설명하는 것이 구원의 서정적인 면에서 또는 구원사적인 면에서 바른 합당한 이해일 것입니다. 순서일 것입니다. 그 순서가 하나님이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고 불쌍히 여기셨고 나를 그러므로 구원하시려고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다라는 것이 순서인 것입니다. 44절에는 이 말씀을 강조하시면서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이끌지 아니하시면 아무도 내게 올 수 없으니 오는 그를 내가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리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끌지 않으시면 아무도 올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믿음은 구원은 선물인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소유입니다. 그분께 속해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불쌍하게 여기셔서, 우리를 불쌍하게 여기셔서 사랑하셨다는 것, 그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그 하나님이 나를 인격적으로 그러므로 대접하셨고 그런 나를, 나와 같은 죄인을 사랑하셔서 건지시려고 성자 하나님이 피를 흘리셨다는 것이 성경의 이야기이며 복음의 핵심이며 구약성경의 전 강조점이 있는 것입니다. 아멘.
주는 나의 큰 능력, 주는 나의 큰 소망, 주는 나의 큰 능력, 주는 나의 큰 소망, 내가 항상 주님 앞에 서리.